안녕하세요. 월간서른 강혁진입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조금 어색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평소에는 제가 항상 게스트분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누다가 오늘은 혼자 나왔어요. 왜냐면 여러분께 드릴 말씀이 있거든요. 여러분의 인생에서 30대가 중요한 이유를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그것도 가장 중요한 이유. 그리고 이야기를 이어가기 전에 여러분 좋아요, 구독, 그리고 <laughs> 알람 설정까지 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월간서른 이야기를 좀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제가 하고 있는 월간서른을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 월간서른은 30대를 위한 미디어이자 컨텐츠 플랫폼입니다. 2018년 1월 오프라인 강연으로 시작을 했고요. 2020년 2월까지 매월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진행을 했었어요. 그런데 그 이후는 다 아시는 그런 이유로 오프라인 모임을 진행을 못하고 있죠. 이 영상에서 월간서른 이야기를 길게 하려는 건 아니니까요. 월간서른이 뭔지 궁금하신 분들은 요 위에 이 영상을 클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앞서 이야기 드린 것처럼 2018년 1월부터 월간서른을 만들어서 운영을 해오고 있었는데요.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전 세계적 위기 상황 때문에 오프라인 모임 대신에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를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조만간 월간서른 오프라인 모임도 다시 시작할 예정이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한 3달 정도 유튜브를 통해서 다양한 분들을 모시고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30대에게 필요한 지식을 전달하거나 30대가 관심 가질 만한 브랜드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죠. 자신의 삶을 잘 살아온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기도 했었는데요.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이 채널을 만들고 운영하는 이유를 한번 다 같이 나눠보면 어떨까, 저의 생각을 말이죠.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서른이 왜 그렇게 중요하지? 라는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 앞으로는 월간 서른을 만들고 운영하고 있는 제 생각도 그리고 30대 고민에 대해서도 조금씩 영상을 통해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기존처럼 인터뷰 영상도 계속해서 만들어 나갈 거고요. 저 혼자 이렇게 떠드는 영상은 반응 봐가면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관심 부탁드려요. 여러분은 혹시 30대라고 하면 뭔가 새로운 걸 시작하기에 늦었다는 생각을 하시나요? 저는 전혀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명곡이 있죠. 또 하루 멀어져 간다 이런 노래인데 바로 김광석님의 서른 즈음입니다. 그래서인지 우리나라에서는 서른이란 나이가 굉장히 특별하게 유별나게 여겨지기도 합니다. 20대들은 서른이 되면 마치 인생이 끝날 것만 같다는 생각을 하기도 해요. 그렇지 않나요? 반대로 서른이 넘은 사람들은 자신들이 나이를 굉장히 많이 먹었다고 생각을 하죠. 모두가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물론 생각을 할 수는 있어요. 나이를 먹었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고 서른이 되면 끝나버릴 것 같다는 생각을 할 수도 있긴 합니다만, 그런데 중요한 건 나이가 들었다는 생각 때문에 행동까지 멈춰버리는 게 문제라는 거죠. 흔히 이런 말들을 합니다. 내가 나이가 몇인데, 야, 나이가 서른인데 아직 이뤄놓은 것도 없어. 요런 말들을 하면서 앞으로 나아가려 하지 않습니다. 사실 서른즈음의 가사를 보면요, 굉장히 심각합니다. 점점 더 멀어져 간다, 머물러 있는 청춘인 줄 알았는데 비어가는 내 가슴 속에 더 아무것도 찾을 수 없네.
이게 사실은 20대를 막 넘기고 30쯤이 된 그런 사람이 아직 청춘인 줄 알았는데 벌써 30이네, 뭐 어른이구나, 뭐 이런 뜻이 담겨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보면 나이 30에 내 청춘이 다 갔구나, 뭐 요런 생각을 하기엔 너무 빠르지 않나요? 그런데 이 노래가 나온 시기를 생각해보면 조금 이해가 가긴 합니다. 김광석님의 서른 즈음에가 나온 게 언제인지 혹시 아시나요? 바로 1994년입니다. 2020년인 지금으로부터 26년 전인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의 50, 60대 분들이 막 30을 넘기거나 30 즈음인 시점이라는 거죠. 그때나 지금이나 뭐 얼마나 달라졌겠어, 뭐 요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잘 생각해 보시면 지금 20, 30대인 여러분들에게 우리 부모님들은 30대가 되면 왜 결혼을 안 하냐고 하십니다. 뭐 꼰대 같은 소리다, 요즘 부동산 값이 얼마인지도 모르면서 하는 소리다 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분들의 젊은 시절, 그러니까 김광석님이 서른 즈음에를 열심히 부르셨던 그 시기를 생각해보면 그분들에게는 매우 당연한 일인 거예요. 우리 딸 아들이 30이 되도록 결혼을 안 하고 있으면, 아니 청춘이 다 갔는데 왜 결혼을 안 하지? 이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통계청에 따르면요, 1994년에는 평균 수명이요 73.17세라고 해요. 그런데 26년이 지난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의 예상 평균 수명이 얼마인지 아시나요? 뭐 물론 조사하는 부처마다 기준이 다르니까 조금씩 다르긴 합니다만, 행정자치부가 실제 주민등록 조사를 기반으로 측정한 가장 사망이 많이 일어나는 연령대를 보니까 그게 90세라고 해요. 그러니까 김광석님의 서른 즈음에가 나온 그때보다 약 17년이나 수명이 늘어난 거죠. 그런데 여기서 20년이 더 지난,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이 40대나 50대가 되는 시점이 되면 평균 수명은 100세를 훨씬 넘어갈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서른 즈음에라는 노래 가사와는 사실은 조금 맞지 않는 시대와 세대를 살고 있는 거죠. 내 청춘이 갔구나 뭐 이런 생각은 마흔 즈음에 뭐 쉰 즈음에 그때 가면 맞겠죠? 아니야, 쉰도 빨라. 아무튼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30대 언저리의 여러분들도 전혀 기죽을 필요가 없습니다. 뭐든지 할 수 있는 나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왜 월간 서른이라는 걸 만들었냐? 제가 30대입니다. <laughs> 그렇게 보이든 보이지 않든 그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저는 30대고요. 그러니까 이 시기의 중요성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사람인 거죠. 30대는 여러분이 삶의 방향을 정하고 새로운 일을 시도하거나 도전하기에는 너무너무 좋은 나이라고 생각해요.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를 말씀드려 볼게요. 어떤 분들은 아니 20대가 도전하기에 더 좋은 나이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맞습니다. 그런데 30대에게는 20대가 가지지 못한 게 하나 있어요. 바로 경험과 시간입니다. 내가 20대를 건너오면서 여행을 하든 연애를 하든 회사를 다녔든 뭐가 됐든 간에 20대 때 나와 비교를 하면 경험치가 쌓여 있을 거잖아요. 이 경험치라는 게 중요한 이유는요, 이것들이 시행착오를 줄여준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사회에는 놓여진 다양한 선택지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선택들이 가져다주는 효과와 부작용들이요, 30대가 되면 대충은 예상이 됩니다. 내가 취업을 할 때의 효과와 부작용, 취업도 금융권으로 하는 것과 제조업으로 할 때의 효과와 부작용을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20대에 비해 가진 장점 또 하나는 바로 돈입니다. 30대는 대부분 돈을 벌고 있을 거예요. 작게 벌든 크게 벌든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돈이라는 게 중요한 건요, 내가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는 밑천이 되어준다는 겁니다. 앞으로 다른 영상들을 통해서 이야기할 수도 있겠는데요. 돈으로 집을 사고 주식을 살 수 있다는 그런 관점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원하는 새로운 삶에 필요한 기술들을 배우건 사람을 만나건 새로운 경험을 하는 데 필요한 자원이 되어준다는 거죠. 그리고 30대가 가진 진짜 장점이 있습니다. 바로 현타예요, 현타. 여성분들은 빠르면 20대 초중반, 남성분들은 20대 중후반이면 취업을 하죠. 그런데 사실 취업을 하기 전까지는 내 삶에 중요한 게 뭔지 고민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 그런 고민은 내 취업에 하등 도움이 안 되거든요. 물론 도움이 됩니다. 필요도 해요. 그런데 실제로 그 고민을 하지 못하는 게 현실이죠. 오히려 당장 나는 스펙도 쌓고 면접 준비도 해야 되고 영어 점수도 따야 되고 뭐 그런 거죠. 그러니까 삶에 대한 중요한 고민이 필요하긴 한데 그걸 할 수 있는 시대적 상황이 마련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취업을 해서 2, 3년 정도 일을 하다 보면 현타가 옵니다. 아니, 내가 이런 일 하려고 대학 때 그 고생을 했나? 내가 평생 이 일을 하면서 살 수 있을까? 뭐 이런 고민들인 거죠. 그 현타를 맞는 시기가 보통 20대 후반, 30대 초반이 됩니다. 이 현타를 세게 맞으면 이제 다시 깊은 고민의 수렁에 빠지게 돼요. 그때부터 아, 나 뭐 해먹고 살지? 이런 고민을 시작합니다. 그런데 여기까지 듣다 보면 또 하나의 의문이 듭니다. 아니, 경험과 돈은 30대보다 40대가 더 많은 거 아니야? 그런데 30대는요, 40대보다 체력적으로 건강합니다. 뭐 내가 무언가 새로운 시도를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게 신체적 바탕인데 그게 가능하다는 거죠. 어떤 40대는요, 30대보다 훨씬 체력이 좋지 않느냐? 뭐 그런 얘기를 할 수도 있어요. 저보다 어떤 40대 분들은 훨씬 더 좋을 거예요. 그런데 남과 비교하는 게 아니고 나의 30대와 나의 40대를 비교하는 거죠. 물론 40대에 뭐 몸도 좋아지고 체력도 좋아지고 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우리의 신체는 시간이 지나면 결국 노화합니다. 그게 현실이에요. 그리고 40대는 일반적으로 가족이 있죠. 배우자가 있거나 자녀가 있기도 합니다. 그러면 사회적으로 책임져야 되는 것들이 늘어나는 거죠. 지켜야 할 약속들이 많아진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 자기를 위해서 고민하고 쓸 시간들이 상대적으로 30대에 비해 줄어들고 적을 수밖에 없는 거죠. 물론 아닌 사람들도 있어요. 하지만 일반적인 사례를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그래서 저는 적당한 양의 경험, 시간을 갖추고 현실을 자각하는 현타를 한 번쯤 맞아봤고 최소한의 경제력을 가졌으면서도 오롯이 나에게 시간을 쓸 수 있는, 그래서 자신의 삶에 대해서 진지하게 돌아볼 수 있는 최적의 시기가 바로 30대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30대 여러분 또는 30대 언저리에 계신 여러분, 여러분의 30대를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껴주셨으면 합니다. 여러분의 하루를 길고 알차고 진지하게 보내주세요. 저는 저의 30대가 너무 좋거든요. 20대로 돌아가고 싶지 않아요. 물론 앞으로 맞이할 40대는 제가 오늘의 30대를 행복하게 살았다면 훨씬 더 행복하겠죠. 사랑합니다. 행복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꼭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영상 보시면서 공감이 되는 부분들도 있고, 아, 뭐 이건 좀 내 생각이랑 다른데? 라고 생각하시는 부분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런 내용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고민하고 함께 이야기 나눌 수 있도록 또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30대 하루 보내시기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